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손의 활력을 깨우는 황금 자석혈침기 특대형 1+1 손지압 마사지로 시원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느껴보세요. 6,500원의 행복으로 건강한 손관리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손의 피로를 시원하게 풀어주는 삼우 회전 손지압기. 손바닥 마사지볼이 뭉친 곳을 부드럽게 풀어주어 활력을 되찾아드립니다. 4,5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한 손관리를 시작해보세요. 3위입니다. 손의 시원함을 책임지는 수지이온 지압봉. 16% 할인된 4,200원에 손쉽게 손지압을 경험해보세요. 뭉친 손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활력을 되찾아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손의 활력을 깨워주는 브라운띵스 나무 손바닥 지압기. 부드러운 호두 손지압볼과 분홍 전통 주머니가 당신의 손을 편안하게 감싸줍니다. 18,000원으로 건강과 힐링을 동시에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손지압의 놀라운 효과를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삼우 회전 손지압기로 손 건강을 챙겨보세요. 시원하게 뭉친 손을 풀어주는 마사지볼이 4,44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간편하게 손지압하며